아, 이거 내놨더니 좋댄다. 엄마들 거라. 왔다 갔다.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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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
당신이 물에 언제 또 있어? 당신은 색깔이 하나도 없다.
디비졌다 일어나. 빡딱 일어난다. 디비졌다가. 여다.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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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봐라. 막 쫓아다닌다. 또 뭐야. 아이고, 좋댄다. 그들도. 내놓으니까 좋댄다. 아이고, 새끼들. 많이 컸네, 이제. 빽빽이. <laughs> 가만히 있네, 이제. 쳐다보네, 새끼. 아이고. <laughs> 음, 그걸 나는 다 좋댄다. 아이고, 아이고, 쫓아온다.
헷갈릴 뿐. 얘들은 오 개월, 오 개월. 얘들은 오 개월. 아니, 얘들은 사 개월 됐다. 사 개월. 이제 다 이제 성인이 돼 갈락하고, 얘들은 사춘기 한 이 개월. 얘들은 이 개월. 얘들은 한 일 점 오 개월. 이건 좀 작고, 얘들은 한 일 점 오 개월. 또 얘들은 이렇게 삼 개월. 요거는 오골계, 오골계다. 요거는 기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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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러. 요거는 사 개월 된 기러기. 요거는 삼 개월, 이 개월 된 기러기 작은 거. 얘들은 솜털 있고, 이제 다 큰 거는 깃털이 반짝반짝 빛나고. 그리고 지금 안에 오 일 됐는 애들, 야들은 오 일. 오 일 됐는 애인데 보여줄게요.
병아리가 깨어난, 알에서 깨어난 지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먹이도 잘 먹고요. 물도 잘 먹고 놀기도 잘 노네요. 이틀 동안은 안에 온도를 삼십오 도 해줬고 오늘 낮에부터는 온도를 이십칠, 팔 도로 낮추었습니다. 그래도 잘 놀아요. 먹는 것도 잘 먹고. 음, 너무 귀엽지요? 하얀 거는 산란계, 검은색은 오골계 닭입니다. 닭이 낳은 병아리입니다.
기러기 방사 둘째 날 왼쪽에 연못이 있는데 연못은 안 가고 고구마 밭에 아주 쫑구리가 앉아 있어요. 고구마 밭 앞에 열일곱 마리. 서른 개 중에서 열여덟 마리 깠는데 첫날 우리 남편님이 박스를 기울여가 한 마리 압사했음. <laughs> 그래 지금 현재 열일곱 마리. 노란색 세 마리, 저건 아마 하얀 색깔로 되겠죠. 다른 거는 알록달록. 등에 그 무늬가 네 개 있어요. 무늬가 딱 네 개네 봐라. 무늬 신기하다. 무늬가 등에 네, 점 네 개 있네. 등에 네 개.
똑같네.
음, 아, 야들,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
벌써 봐. 늙은 마리 맞는 거 봐라.
김강수 이리 생겼다. 이런 건 맞다니까.
살려봐.
기러기 오늘 삼 일차 나는 날이에요. 그래서 매일 기러기 깐다고 정신없네요. 열두 마리 지난 일요일날 농장에 갖다 놓고 다시 가져왔습니다. 새로 구한 일곱 마리 다시 가져왔습니다. 기러기들은 사람만 보면 한쪽 구석으로 다 모이는 경향이 있었어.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안녕 삐약이, 오골계 병아리. 일주일 되어서, 부화된 지 일주일 되어서 오늘 사십 와트에서 이십 와트 삼 파장 전구로 바꾸었습니다. 이십 와트 백일등이 없어서 삼 파장 전구로 바꿨습니다. 처음에는 삼 파장 밑에 와서 추운지 모여 있더니만 이제는 흩어져 잘 놀고 있네요. 안녕 우리 오골개들 안녕. 기러기 숫놈이 여기서 부화시키는 암놈들을 지켜주는 것 같아요.
오늘 오니까 암탉이 병아리를 깠는데 지금 덜 깨어난 기러기가 있는데 지금 암탉은 병아리를 지키려고 계속하고 있습니다. 병아리가 여섯 마리인가 까고 있는데.